자, 오늘은 택배를 까볼 겁니다. 이제 진짜가 나왔습니다. 자, 두 가지가 있는데, 네, 딱 이거 뽑고, 첫 번째는 자, 이렇게 두 개가 왔습니다. 한 개부터 볼까요? 첫 번째 물건은 네, 이렇게 게가 세 마리가 있는 삼게장 소스입니다. 네. 순멸치 삼게장 이렇게 생겼고요. 네. 두 번째 마지막은 네, 똑같은 제품입니다. 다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